이분에게는 이번 설 명절이 별로 달가울 것 같지가 않은데 며칠 전에 저희도 이제 계속 전해드렸습니다만 검찰이 새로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삼성전자가 다스의 미국 소송 비용을 대납을 한 혐의를 잡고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그 대상 가운데 한 명이 이학수 전 삼성그룹 부회장이었는데 하와이에 체류하고 있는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는데 국내에 들어왔나 봐요. 내일 오전에 검찰에 출두해서 조사를 받는다고 하는데요. 자, 오늘 이 문제부터 좀 음, 간략하게 짚고 지방선거 이야기로 좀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정두언 의원님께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검찰의 타깃이 이학수 전 부회장에 대한 이유, 그러니까 결국은 그 삼성전자가 소송 비용을 대납하는데 이학수 부회장이 일정하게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건가요?
네. 그 당시 이학수 전 부회장이 이제 실세였죠, 삼성에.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이학수의 허락이 없이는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제 이학수를 불렀겠죠.
네. 그래요. 자, 그러면 그냥 그 세간의 그 어떤 합리적 의심에서부터 질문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 삼성전자가 아무 연고도 없는 다스라고 하는 조그만 회사한테 소송 비용을 대납해 줬을 리는 없고 결국은 당시 이명박 대통령을 염두에 두었기 때문에 소송 비용을 대납해 준 게 아니겠느냐.
네. 네.
이게 좀 합리적 의심 아니겠습니까? 여기서부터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엠비와 삼성전자를 연결해 준 중간 다리, 이것도 역시 이학수 전 부회장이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네. 저는 별로 그렇게 안 보고요.
어,
사실 제 아는 한도 내에서는 엠비하고 이학수와의 뭐 무슨 관계가 평소에 뭐 이렇게 있었던 것 같지는 않았고, 기사에 보면은 이제 천신일 전 세무회장, 지금 세무회장이죠.
네. 예. 네. 음,
이 뭐 이제 그 역할을 한 거다라고 나오는데 오히려 그쪽에 더 신빙성이 있죠.
네. 아,
왜 그러냐면, 예, 천신일 전 회장은 이병철 이제 뭐 전 회장의, 삼성 회장의 비서, 수행비서, 비서실장 역할을 했던 사람이고, 네.
네. 잠깐만요. 천신일 회장이?
그리고 이제 그 이건희 회장하고는 이제 동갑이고 친구 사이입니다.
어,
제가 알기로는.
네. 예, 예.
그리고 또 어떻게 또 연결이 되냐면 엠비하고 천신일 회장은 또 절친한 사이죠.
그렇죠. 친구로 알려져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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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대 동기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서로 동갑이고 친구의 친구 그러니까는 뭔가 이제 이쪽이 더 연관성이 있어 보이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명박 당시 대통령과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의 중간역 다리로, 그러니까 연결해 준 사람이 천신일 회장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뭐 증거는 없지만 이제 그런 이제 유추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네.
아, 그래요? 천신일 회장이 이병철 전 회장의 수행비서 출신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뭐 보도를 보니까 그 세중나모인가요? 그 천신일 회장의 그 관광 회사.
음. 네.
삼성 임직원이 해외 나갈 때 거의 뭐 이 물량을 그 세중나모에서 다 거의 뭐 싹쓸이 하다시피 다 수주를 받았다고 이런 보도가 있더라고요.
네. 그룹의 여행 대행사나 마찬가지고요. 또 기업이 여러 개 있습니다.
어,
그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네.
되게 굉장히 중견 기업이죠.
그러면 이학수 부회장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사실 중간다리 역할은 천신일 회장이 한 거고 이학수 부회장 같은 경우는 대납, 어떤 삼성전자 안에서의 그 결정과 집행 여기에 관여했을 가능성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예, 예. 뭐 이제 그게 더 합리적일 겁니다.
아, 그렇게 보는 거고요.
예.
역시 뭐 또 그러면 만약에 이것이 정말로 MB를 염두에 두고 대납을 해준 거라면 이천구 년 마지막 날에 있었던 이건희 당시 회장에 대한 원포인트 사면 이걸 대가로 해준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 공짜는 없잖아요. <laughs> 저도 살면서 여태까지 그 공짜인 줄 알았더니 나중에 다 대가가 있더라고요, 모든 일이.
네.
근데 이제 그게 이 대가였는지 무슨 대가였는지 그건 이제 검찰이 파악해 볼 문제고 입증할 문제고요.
네, 아니.
어쨌든 그때 이병, 예, 이건희 전 회장 단독 사면을 했는데 굉장히 이제 의외였죠.
네.
그리고 소송이 끝나자마자 또 바로 뭐 얼마 시간도 안 있어서 바로 그렇게 사면을 했고.
네. 근데 뉴스의 세계 속에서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다 보니까 별별 꼴을 다 보는데요, 사실.
네.
돈 받고, 예를 들어서 소송비용 대납의 조건으로 특사를 해줬다면 돈 받고 특사해 준 거라고 치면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네. 네. 이, 뭐, 치면, 뭐, 치면 없어, 이, 모든 일이 다 가능한 얘기죠. 근데 어쨌든, <laughs> 그때 이제 이런 얘기도 또 이제 명분 내걸었어요.
아, 아니요.
그때 우리가 평창올림픽 유치할 때 아이오씨 위원이었잖아요.
네, 물론 그랬죠. 음. 네.
이 그때 유일한 아이오씨 위원이죠. 저 김운용 전 회장은 그때 물러난 상태였은가 그랬고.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사면을 한다 그런 명분이 있었는데 그런 면도 또 없지 않아 있었겠죠.
음.
근데 어쨌든 그때 이제 굉장히 무리한 사면이라는 건 사실이고, 근데 저는 그때 의아스러웠던 게 언론에서 또 아무도 무리하다고 그렇게 언론에서 그러지 않았어요.
아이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야, 삼성의 위력은 정말 대단하구나.
왜 언론은 가만히 있었을까요?
다 뭐 광고 때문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네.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집행유예 판결이 나고 나서도 다수의 언론이 가만히 있더라고요.
음, 그런 것도 삼성의 위력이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런데 자, 그 정리를 해보죠. MB와 그 이건희 사이에서 중간다리 역할을 해준 게 천신일 회장이라 하더라도 그분이 그러면 뭐 그 해외 변호사 뭐 법무법인을 선임을 하고 소송 비용을 대납해 주는데 실무 역할을 했을 리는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실제로 이것의 실무 집행을 했던 당사자는 다 따로 있었을 것이다라고 하는 게 합리적 의심일 텐데.
음. 그러니까 이학수 부회장이 직접 했겠어요. 삼성에 누가 또 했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관련해서 지금 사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명박 전 대통령의 맏사위.
예.
이상주 지금도 이제 삼성전자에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요.
예. 오래, 그러니까 검사 약간 하다가 삼성으로 들어갔죠.
네. 네.
오래됐죠.
그래서 저희가 그 쭉 조사를 해봤더니 이제 검사 생활하다가 이천팔 년에 삼성 화재 해외 법무 담당으로 입사를 했다가 이 소송 비용 대납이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이천구 년에 삼성전자 해외 법무 담당으로 옮겨요.
네. 네. 네.
근데 공교롭게도 미국에서 진행됐던 소송 비용을 대납을 해줬다라면 삼성전자 안에서의 해외 법무 담당 상무 전무를 이렇게 거쳤는데 이분이 이분이 그 실무를 진행했다고 보는 게 상식적이지 않겠습니까?
예. 음. 네. 취재 되게 많이 하셨네요. 일종의 특종인 것 같은데.
네.
근데 이제 그것도 증거는 없죠.
아니요. 그러니까 이력만 가지고.
근데 이제, 예, 이제 해석, 해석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겠죠.
네. 그러니까요.
근데 상, 이상주 사위가 이제 굉장히 얌전하고 이제 좀 내성적이고 그런 친구인데 또 이렇게 잘 알죠.
네. 좀 아세요? 개인적으로 아세요? 어.
이제 근데 또 의외의 역할을 또 했어요. 실, 실제로.
어떤 역할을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큰 딸이고 그래서 청와대 이제 적적하니까 청와대 뭐 일정 기간 머물기도 하고 그랬어요.
네. 네. 잠깐만요.
관저에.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관저에 맏딸과 맏사위가 같이 살았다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건 뭐 오랜 기간은 아니었지만 한, 한동안 같이 살았다는 이제 얘기를 되게 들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녁, 저녁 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저 공무에 지치고 그러잖아요.
아, 진짜 그 실화예요, 그게? 네.
그러면 이제 손자들 보고 이제 그러느라고 이제 있었겠죠.
네. 아, 뭐, 아, 손주들이야 볼 수 있죠.
근데 제가 말하는데 되게 조심스러운 게 지금 MB 측에서는 저의 모든 그 얘기를 모니터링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저번에 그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해주셨잖아요.
예.
그 다음에 연락 없었어요?
예.
의원님?
글쎄, 뭐 연락은 저한테는 없고요.
네.
저한테 무서워서 못할 겁니다. <laughs>
근데, 아, 잠깐만요. 근데 의원님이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공개적으로 발언하는 걸 다 모니터하고 있대요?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하나 걸리면 이제 걸겠다 이제 이런 얘기죠.
어, 그래요?
그래서 이제 증거가 없는 얘기를 제가 함부로 할 수는 없고,
아, 그러니까 고상한 방송에서 이런 표현을 써서 죄송합니다만 속칭 찍히셨군요.
네. 찍힌 거예요. 오래됐죠. 그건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이미 찍혔고요. 예.
그래.
아니, 근데 사실 나도 찍혔지만 그분이 저한테 찍혔죠. 그렇게, 그, 아, 예, 그렇게 국정 운영하면 안 된다고 제가 이제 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분이 저한테 찍힌 거죠.
아, 그 말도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어, 근데 지금 그 이 사위와 관련해서 저희가 좀 뒤져보니까 좀 주목할 만한 게 하나가 발견이 됐는데 그 넥슨 김정주 회장으로부터 비상장 주식을 받아서 백이십억대의 주식 대박을 냈던 진경준 전 검사장 기억하시잖아요.
네. 네. 네, 네.
이분과 지금 MB 사위 이 사람의 이름이 같이 나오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걸 좀 간략히 잠깐 말씀을 드리면 MB 정부 이 년 차인 이천구 년에 임채진 당시 검찰총장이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로 사표를 내고 후임 총장 인선 작업이 진행이 되는데 청와대 안에서는 권재진 당시 서울 고검장, 나중에 민정수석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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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서울 고검장을 낙점하는 것으로 의견이 모아졌는데 막판에 뒤집혀서 누가 그러면 낙점이 됐느냐?
네. 네. 네.
많이 여러분 아마 오랜만에 이 이름 들어볼 때는 천성관 당시 서울중앙지검장.
네. 네.
이 사람이 낙점이 됐는데 막판에 이렇게 뒤집히는 과정에 진경준 전 검사장이 역할을 했다.
네.
왜냐하면 이명박 인수위원회에 파견돼 있었고, 그다음에 진경준 검사장이 이명박 대통령의 사위와 아들을 통해서 영향력을 행사했다.
맞아요. 네.
라고 하는 소문이 돌았다라는 겁니다.
뭐 그럴 수 있겠죠.
이 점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건 지금 그 저희가 그 쭉 조사하는 과정에서 나왔던 옛날에 어떤 보도 내용 중에 일부인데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이 문제?
진경준 씨는 이제 사실 제가 명단을, 인수위 명단을 만들 때는 없었는데 나중에 끼어들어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누가 얘기해서 끼어들어왔나 저도 그때 의아했는데, 그러니까 그때 저, 저도 의아했어요.
아, 그래요? 누구 라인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네.
근데 어쨌든 이상주가 그 당시에 천성관을 추천했다는 것이 이제 굉장히 뭐 그런 얘기가 돌았고 또 기사까지도 그런 기사가 나오기도 했어요.
네. 제가 그
거기서 다리 역할을 한 게 이제 진경준이었을 가능성이 있죠.
기사를 쭉 봤더니 당시 이동관 홍보수석이 어떤 브리핑까지 하냐면 천성관 당시 검찰총장 후보자가 낙마를 하잖아요.
네. 네.
뭐 여러 가지 어떤 추문에 휩싸여가지고 낙마를 하는데 이 낙마 사실을 전하면서 천성관 후보자를 사위가 추천했다는 것은 낭설이다 라고 하는 이동관 당시 홍보수석의 브리핑 내용도 있었거든요.
네. 음.
그 정도로 소문이 많이 돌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누, 네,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대답한 거죠. 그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본다면 지금 그 이 사위가 이명박 정부 때도 상당한 역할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일, 한동안 역할을 했어요.
한동안.
이제 내내 역할을 한 게 아니고, 이제 사실 엠비도 외롭거든요.
예. 네.
이제 권력의 정점에 있다고 외로운데, 이제 믿고 얘기할 만한 사람이 없는 겁니다.
음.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는 사위가 굉장히 역할을 많이 한다는 얘기가 파다했어요.
예, 예.
근데 이상주 변호사가 그렇게 역할을 할 만한 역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닌데, 어쨌든 이제 진실하다는 것 때문에 이제 역할을 했겠죠.
음. 그래요.
이제, 아, 이제 저기, 아, 자기, 누, 누구냐, 아버지한테, 아버지라고 그러면 뭘 누구예요?
이 MB가. 장인, 장인 다 장인.
장인이죠, 장인. 예.
장인한테 이제 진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이상주다. 이제 그, 그, 그런 면에서 역할을 했겠죠.
음. 그렇게 되면 또 그 일정하게 그 영향력도 있었다라고 봐야 되는데 지금 주, 마지막으로 이 점만 좀 확인하고 다음 이야기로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진경준 그 전 검사장이 천성관 총장을 미는 과정에서 사유가 일정하게 역할을 했다는 보도가 사실이라고 한다면 재미있는 게 이 시점과 그 소송 비용을 대납한 시점이 동일하게 이천구 년
네. 그걸 맞춰봤어요?
시점이 일치한다라는 겁니다.
음,
이 점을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예.
그러니까 같은 해에 다 벌어진 일이다라는 것이죠.
예.
이것도 상당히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그, 그 얘기는 검찰이 들어야 될 얘기 같네요.
그러니까요.
예.
뭐 지금 이 자리에서 뭐 무리하게 소설급으로 뭐 추정을 하기는 그 힘들 것 같고요.
근데 그 점을 찝어낸 사람은 유일한 것 같은데요. 우리 김종배 씨가. <laughs> 이, 예.
아무튼 예, 검찰 수사 결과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주목해서 봐야 되는 인물 가운데 한 분이 아닐까라는 점만 확인을 하는 걸로 하고요.
음, 예.